안녕하세요. 머리 쉽게 알려주는 이지입니다. 오늘은 오월의 청춘에서 나온 이도현식 가르마 스타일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도현님 머리를 간단히 분석해보면 그냥 전형적인 가르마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지만 가르마의 앞부분을 조금 더 확실하게 살려주었고 또 얼핏 보면 이마를 애즈펌처럼 조금 많이 가려준 듯한 가르마 스타일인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르마를 칠 대 삼 정도로 먼저 나눠주세요. 그리고 가르마 부분에 볼륨을 먼저 살려주세요. 먼저 내려줄 머리만 빼고 머리를 나눠주세요. 이렇게 사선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첫 단의 컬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뒷방향으로 컬을 주시면 돼요. 머리가 기신 분들은 뿌리 볼륨을 최대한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단부터는 세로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뒷방향으로 볼륨을 살려주면서 컬을 주세요. 계속 반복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가르마 부분은 볼륨을 살려주면서 뒷방향으로 똑같이 보내주세요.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해주세요. 가르마 앞부분에 드라이기로 볼륨을 줘서 조금 더 확실하게 살려주세요. 먼저 엄지와 검지로 가르마 부분을 잡고 살짝 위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르마 부분도 한번 잡고 밀어서 볼륨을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뒷머리도 저처럼 머리가 좀 기신 분들은 볼륨이 잘 안 살아서 앞머리랑 똑같이 뿌리 한번 드라이기로 열을 주고 나서 고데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좀 결감이 중요한 머리는 굳이 왁스를 안 쓰고 이렇게 에센스만 발라서 좀 윤기를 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손으로 빗질을 해주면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발라서 느낌만 내주시고 이 앞쪽에 가르마 부분만 확실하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그냥 가볍게만 한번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스타일링한 걸 한번 요약해드리면 가르마 부분에 먼저 볼륨을 살리고 전체적으로 뒷방향으로 컬을 주신 다음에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이 가르마 앞부분만 조금 더 확실하게 살려주시고 굳이 왁스가 아니더라도 에센스만으로 그냥 결감만 예쁘게 살려주신 다음에 스프레이로 필요한 곳만 고정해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오월의 청춘에서 나온 이도현식 가르마 스타일이 완성되게 돼요. 오늘 스타일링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댓글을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